원격진료 코디네이터란 무엇일까? 마이베스트 개인 맞춤 진로 로드맵 가르치는 사람들에서 알려드릴게요.
원격진료 코디네이터란 원격진료 코디네이터는 직접 병원에 가기 어려운 환자들을 정보통신기술을 이용하여 의사와 연결해주어 원격진료 서비스가 가능하도록 도와줍니다. 환자의 건강 상태에 대한 의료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여 의료진에게 전달합니다. 원격진료 서비스 결과에 대하여 환자에게 설명해주고 이에 대한 상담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비슷한 직업은 어떤 게 있나요? 간호사, 간호조무사, 임상병리사, 재활치료사 등이 있습니다. 관련 전공은 무엇인가요? 의료공학, 간호학, 약학, 의학, 보건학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전공을 활용하여 어느 분야에서 활동할 수 있나요? 스마트 헬스케어 분야와 밀접한 관련이 있으며 원격진료 서비스를 효율적으로 제공하기 위해 진료, 연구, 행정 분야에서 활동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적성은 의사소통 능력과 대인관계 능력, 소프트웨어에 대한 이해, 전문적인 의학 지식, 투철한 봉사심과 배려심, 깊은 탐구력과 합리적인 사고력이 필요해요. 직업인이 되기 위해선 어떤 훈련 과정을 거치게 되나요? 아직까지 원격진료 코디네이터에 딱 맞는 훈련 기관은 없지만 한국폴리텍대학에서 실시하는 의료 코디네이터 양성과정과 대한병원 코디네이터 협회, 사설학원, 교육원 등에서 병원 코디네이터 관련 교육훈련이 있습니다. 훈련 과정을 거친 후 어디에서 일할 수 있나요? 원격진료 코디네이터는 병원, 치과, 한의원 등 의료 전문 기관에서 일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래 전망으로는 몸을 움직이는 것이 불편한 노인 인구가 늘어날 것이고 현재 원격진료는 세계적으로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천이 년 의료법 개정을 통해 의료기관 사이에서 원격진료를 하는 것이 허용되었고 원격의료와 관련된 법이나 제도도 개정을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관련 법 개정과 원격의료 서비스 영역이 늘어남에 따라 원격진료 코디네이터의 수요와 역할이 늘어날 것입니다. 어떤 진로 과목을 선택할까? 화학 이, 생명과학 이, 지식재산 일반, 미적분, 정보를 선택하면 좋아요. 직업 관련 추천 도서는 하리하라의 몸 이야기, 삶을 돌보는 사람들의 이야기, 나는 간호사, 사람입니다. 시골 의사의 아름다운 동행, 학생부 끝판왕 경상, 자연, 공학, 의생명편 등이 있어요. 직업 관련 추천 영상은 병원 취업, 병원 코디 큐 앤 에이, 직장인 브이로그, 병원 코디네이터의 하루 그 이후 질문, 직장인 브이로그, 병원 코디네이터의 하루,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원격 진료가 뭐고 어떻게 하는지 궁금하시죠? 직접 한번 보세요. 를 꼭 보는 걸 추천드려요.